말은 서서 잠을 잘까요? 앉아서 잘까요? 아님 누워서 잘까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은 누워 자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다. 그래서 그런지 간혹 그 진위를 물어오는 사람들이 있다. 술자리에서 서로 내기가 붙어 정답을 확인하려는 경우도 있다. 한마디로 그 답을 말한다면 말은 서서 잘 수 있고 누워서 잘 수도 있다다. 말이 선 자세로 졸거나 잠을 잘 수 있는 것은 특수한 구조의 다리 인대가 무릎과 발목의 관절을 무의식 상태에서도 단단히 고정시켜주기 때문이다. 말이 대부분의 시간을 서서 지내고 심지어 잘 때도 서 있는 이유는 맹수로부터 언제 공격을 받을지 모른다는 불안한 심리, 즉 선조들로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강박관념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정상적인 휴식을 위해서는 말도 누워서 쉬거나 자는 것이 필요하다. 야생 상태의 말을 관찰하면 하루 중 14시간은 들판을 배회하며 풀을 뜯고 6, 8시간은 서서 쉬며 1, 2시간은 동료들과 장난을 치거나 이성 간의 구애행위를 하며 놀고 1시간 정도는 누워서 쉰다. 보통은 깊은 밤에 잠시 누워 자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장면을 목격할 기회가 없으니 말은 서서 자는 줄로만 아는 것이 아닌가 생각된다. 낮에 무리한 운동을 해 피곤한 말은 누워서 코를 골기도 한다. 말이 눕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다. 거의 대부분은 신체적인 문제이다. 늙은 말은 몸이 굳어 유연성이 떨어져 한번 누웠다 일어나려면 온몸이 쑤시고 힘이 들기 때문이다. 또한 다리 관절에 퇴행성 염증이 생겨 일어날 때 심한 통증을 느낀 말은 다시는 누우려고 하지 않는다. 폐질환이 있어 누웠을 때 호흡곤란을 경험했던 말 역시 눕기를 꺼려한다. 간혹 심리적인 이유로 눕기를 거부하는 말도 있다. 예를 들어 낯선 장소에 갔을 때나 기타 다른 이유로 불안을 느낄 때는 눕기를 꺼려한다. 신경이 예민한 말은 갈집 위로 쥐들이 돌아다니면 그것이 불안해서 눕지 못한다. 그 외에 마방 바닥이 지저분하거나 축축해도 누우려고 하지 않는다. 옛날에 짐수레를 끌던 나이 먹은 말은 이런저런 이유로 한번 누우면 못 일어나거나 꾀를 부리고 일부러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한다. 그런 말의 주인은 밤이 되어 말을 마방에 넣을 때 아예 눕지 못하도록 기둥 사이에 말을 세워놓고 배를 떠받쳐 묶어놓았다는 이야기도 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